기아 K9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이 사실상 모두 유출되고 출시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포인트부터 다가오는 G90 full change와 비교해보겠습니다. K9은 5m가 넘는 대형 세단으로 기아의 플래그십입니다. G90과는 달리 owner driven의 성격으로 차주가 직접 운전하는 데에 최적화되었죠. 5 시리즈나 E클래스를 견제하는 역할이지만 G80과 G90의 중간에 위치해 판매량이 워낙 낮아 단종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타이밍에 등장하는 페이스리프트는 그만큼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죠. K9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 키워드는 wide and low라고 볼 수 있는데요. 모든 요소가 차량의 넓이를 강조합니다. 가로로 늘어난 헤드램프가 눈에 띄고 이는 육각의 그릴과 연결돼 tiger face 스타일을 만듭니다. 디테일은 물론 다르지만 디자인의 공식만큼은 G90과 일치한다 볼 수 있습니다. 램프의 아랫줄에는 두 발의 광원이, 윗줄은 점선식의 DRL이 눈에 띄는데요. 독특한 형태의 이중 DRL을 보여줬던 이전이 조금 그립기도 합니다. 살짝 벤츠 같다는 이야기를 듣긴 했지만 독창적이었거든요.
근데 이번 건 A7 느낌 나는데?
앞문 쪽 크롬 garnish도 눈에 띕니다. 이런 디테일은 prestige distance를 더 길어 보이게 만들죠. G90도 같은 효과를 노렸는데요. 하지만 이쪽은 헤드램프를 연장하는 제네시스만의 독창성을 보여주며 G90 full change의 예고편인 X 컨셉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은 익히 알려진 그 모습입니다. 기존의 스타일에서 번호판을 내리고 가운데를 쭉 이었죠. 가운데를 잇는 것이 분명히 트렌드이고 G90 full change에서도 이런 스타일이 예상되긴 하는데요. 하지만 K9에서는 디자이너의 고심이 느껴집니다. 분명 디자인 테마가 wide and low로 정해졌지만 full change가 아닌 페이스리프트인지라 금형과 설계 비용을 아껴야 하니 좀 애매하게 가운데를 잇게 된 것 같습니다. 저만 G70 페이스리프트가 생각나나요? H의 느낌으로 길게 만든 그래픽이 K8의 것이 생각나고 촘촘한 빗살 그래픽도 보이는데요. 이건 또 생선뼈 같다는 의견이 다수를 이뤄 뭔가 좀 안타깝습니다. 늘 말하는 거지만 이럴수록 실물이 기대되긴 합니다. 머플러는 실제 뚫려있고 크기는 살짝 커졌으며 바로 위에 반사판이 붙어 있습니다. 신형 기아 엠블럼도 눈에 띄는데요. K8과 마찬가지로 플라스틱이 아닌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할 것이며 차량의 이름표도 함께 알루미늄으로 제작됩니다. 사륜구동의 배지도 눈에 띄는데요. 이젠 전차종이 4X 배지로 통일되었죠. 실내는 시트가 확인되었는데 격자 무늬가 더 적극적으로 들어갔으며 K8에 탑재된 에르고 모션 시트가 탑재될지 기대됩니다.
이번 K9의 디자인은 전반적으로 역동적이고 보다 심플하게 정리하려는 의도가 보입니다. 기아의 새 디자인 철학 Opposite United에 맞춰 K8과 더 어울리는 스타일을 만든 것 같은데 구형과 같이 놓고 비교하면 그래도 고급감이 살긴 사는 것 같습니다. 이젠 스펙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엔진은 현행 3.3 터보와 3.8 가솔린이 유지될 것으로 보이며 신형 3.5의 탑재는 크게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플래그십 trim을 담당하던 V8 5리터 엔진은 수요 및 downsizing의 흐름을 보아 단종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그룹 내 K9의 위치는 좀 더 확고해지는 느낌인데요. G90과의 급나누기가 되는 것이죠. G90에 탑재될 에어 서스펜션의 존재가 관전 포인트이나 이 또한 확률이 높지만은 않습니다. 가격대는 현행 모델 대비 다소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나 V8 trim이 사라지는 만큼 최상위 옵션은 7천만 원대에서 시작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출시일은 5월에서 6월 사이로 예상됩니다. 올해 말 혹은 내년 출시할 G90 full change가 최신식 디자인과 레벨 3 자율주행을 탑재할 텐데 V8 엔진이 사라질 K9 페이스리프트의 입지가 더 좁아지진 않을까 조금 염려가 됩니다. 오직 가성비만이 남아버리는 건 아니겠죠? 단종되어 작별 인사를 하기엔 정이 많이 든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K9 페이스리프트의 최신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차량 제보와 내차 판매, 자동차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